<laughs>
오! 귀신! 헌팅 타임!
진짜 하지 말라고.
네.
자, 오늘 할 게임은 이름이 뭐였죠?
아.
파스모포비아.
파스모포비아. 예.
예, 유후.
<laughs> 와, 드디어 제대로 된 공게임 한번 해보는 것 같네요. 아, 우리 우편함님?
예, 안녕하세요.
그리고 호떡님?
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우편함님 매니저 땡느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하루 공게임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예, 너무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공포게임 무사한 러버댕님이 또 공캠 합방을 따시고 영광입니다.
아, 저 정말 진짜 쟁쫄보라 하기 싫은데. <laughs>
제가 장난 좀 치, 장난이 좀 심한데 감당되시죠?
아하, 네네네. 아, 아, 아. 그, 감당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어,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이, 대기업이면
근데, 아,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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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서워.
쫄지 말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 어, 맵은 어떠, 어떻게 하실 건가요?
좋습니다. 음, 맵은 우선 우리 제일 기본적인 네, 탱글로드 드라이브로 시작하죠.
네네.
탱글로드 드라이브가 초보자들에게 국물 맵이니까 자, 여기 투표를 할게요.
네네. 아, 그래요? 네네네. 준비, 준비, 준비.
자, 준비 준비.
아, 무섭다. 시작할게요.
엄마, 벌, 엄마 발 거실에 있는데 보고 싶어요.
아. <laughs> 이거랑, 어, 이거랑,
아까 챙긴 거 그대로 챙길게요.
저 ghost writing, ghost writing하고 이엠에프 챙길게요. 아, 이엠에프가 챙겼는데?
어, 그러면 이렇게 챙길게요.
이엠에프 제가 챙겼어요.
안녕.
야, 비워!
어.
아이, 아니, 근데, 아, 진짜 어떻게 들어가?
자, 가시죠.
아, 나 너무 무서워.
큰일 났네. 혹시 온도계 챙기신 분 있어요? 아,
제가 있어요. 제가 챙기고 있, 지금 보고 있어요.
어,
이엠에프는?
챙기고 있습니다.
주파수는?
나도 몰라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어,
이름이 뭐지? 에디, 에디 잭슨? 오케이.
아, 에디 잭슨?
여기 아닌데.
Hey, 에디 잭슨.
Are you here?
아, 에, 에디 잭슨?
에디 잭슨.
에, 에디 잭슨?
Are you here?
Where are you?
아, 근데 확실히 네 명 있으니까 좀 덜 무섭다. 어, 뭔가, 뭔가 든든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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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든든하네?
Are you here? Give us some sign.
어, 어, 옆에서 뭐 이상한,
어, give us a sign.
뭐라고?
Give us a sign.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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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 소리야?
아니, 옆에서 뭐, 뭐 이상한 소리 들렸어.
우와!
아, 지-
<laughs>
Give us, give us a sign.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진짜, 진짜 하지 마세요.
어디 있을까요?
Hey, Jackson.
저, 저 화, 저, 저 화, 화냅니다.
Give us a sign.
어, 저, 진짜, 아, 하지 마.
로보댕님,
아니, 아, 하지 마세요. 진짜. 아, 진, 진, 진짜 하지 마세요.
로보댕님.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오케이.
Hey, 잭슨, give us some sign.
어디 있나요?
근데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온도가 낮은 데가 없어요.
어디 있나요?
선생님, 그 말씀 중에 죄송한데 혹시 V 누르고 말, 말씀하신 거죠?
네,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어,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laughs> 어디 있나요? 어, 약간 반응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Hey, 잭슨.
아니 근데 자, 아 잠시만. 어.
에, 에이, 잭슨.
어디 있나요? 잭슨.
추운 데가 없는데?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어 뭐야 잠만. 여, 여기 문 열리는 소리 들렸는데.
어디 있나요?
어디?
어? 맞아, 맞아?
요거 이엠피 갖다 대볼래요?
어? 잠깐만, 확인해볼게. 어, 맞아. 상호작용이야.
우와.
여기.
에이, 잭슨.
어우.
어? 대답했다, 대답했다.
어 대답했다.
주파수 측정기 체크하십시오. 그, 저, 지금 모션 캡처 깔아놨거든요?
어, 뭐 지나갔어, 뭐 지나갔어.
지나갔어요?
네네.
하얀 거 지나갔어요?
어, 하얀 거 지나갔어.
그, 저거 뭐지? 노, 노트 프로젝터 체크하세요. 양주.
어? 저 혼자 열렸어. 뭐야? 어, 깜짝,
어딘데요?
안녕하세요.
야!
<laughs> 감사합니다.
아, 놀랬잖아.
아니 왜 놀랐어요?
아니, 그럼 안 놀래겠어? 갑자기 혼자 열리는데?
여기 제 집이에요. 들어오지 마세요.
아니, 이런데 귀신 나오겠어?
<laughs>
이러고 놀고 있는데?
저희 집이에요. 열지 마세요. 안 나갈 거예요.
맞나?
호떡과 김치. <laughs>
나 도촬당했어.
어, 여러분, 화장실에 귀신 있는 건 맞아요.
어, 어. 어디에 있나요?
우선은 저 안쪽 방은 맞거든요.
어디에 있나요?
여기 화장실.
어디에 있나요?
어?
어? 어? 어?
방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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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왜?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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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안 열려? 문 안 열려?
<laughs>
하지 하지 마! <laughs>
같은 겁쟁이로서 겁쟁이 놀리는 게 제일 재밌다.
아니, 귀신 소리 듣고 귀신이 나한테 뭐라 말했다고.
<laughs>
근데 우리 이 정도면 귀신이 고, 우리를 공격하겠다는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팬텀 찍고,
이게 원래 초보는 십 분인가? 오 분인가?
예, 오 분 동안은 사, 어, 없어.
공격을 안 해요.
그럼 어떻게 그냥 레이스 찍고 가시죠?
그럼
그냥 레이스 찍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럴까?
네, 가보죠.
가보자.
가보죠.
레이스, 넌 내 거야.
<laughs> 레이즈, 넌 내 거야.
나 저, 나, 나 정신이 왜 사십이야?
약을 안 먹어서?
이제
어, 레이스 맞다. 와.
아, 이거다.
어, 다음 거 뭐 하나요?
우리 웨지필드 로드 할래요?
어? 어, 아, 음.
이거 웨지필드.
십일도요?
아까다?
네.
네네네.
어?
가볼게요.
호떡스 바보스.
어, 깜짝이야.
왜?
도망치고 싶다. 음.
누구의 눈동자와 구강이 보였어요.
도망치고 싶다.
가자.
네.
도망가고 싶어. 빠르게 출발.
전 아, 아, 아까처럼 세 개, 세 개 할게요. 오, 오. 아, 여기 주방이구나.
아, 아,
<laughs>
헤이.
어? 여기 뭔 소리 들렸어요. 헤이라고.
그거 다른 분이 한 거예요?
아, 아. 그, 놀리지 마세요.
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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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요.
아, 아, 네.
형님 마이크 터져요?
이거는
아, 하지 마세요.
아, 알았어요.
이건 누르셔야 돼요. <laughs>
아이고.
냉님 놀랐어요?
너, 응, 너 때문에 재채기 했잖아. 놀래가지고.
놀래가지고 지하철이는 뭐예요?
어, 왜, 뭐, 뭐, 왜, 불 왜 꺼졌어?
이 사람이 끈 거예요.
아, 아니, 나, 나, 나갈래. 무서워.
<laughs>
러버댕 소리 지르는 것 같은데? 형님?
<laughs>
형님? 구도. 야, 이 방 뭐야?
어?
야, 이 방이네. 여기네. 어, 소, 어 소리 낸다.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방 찾았어, 방 찾았어, 방 찾았어. 원인 찾았어. 일 층 현관 집합.
어, 네, 네, 네.
지금부터 방 장비 세팅합니다.
네.
어, 여기야. 여기 구, 구도 밑으로 떨어져.
오케이.
도트 프로젝트 글로 옮길게.
오케이.
여기 나오니까.
잠깐, 그럼 나 여, 여기 이거 한번 해볼게요. 다 나, 나, 아, 나가면 무서운데. 아, 아, 해볼게요.
나가 있어.
어디 있나요?
여기 있어요.
달라고!
<laughs>
뭐지? 문 닫고 해야 되나, 진짜?
문 닫고 해야 돼요, 그거.
아, 문, 문, 문 닫는 거 무서운데.
걱정 마, 우리가 있어줄게.
아, 음.
아니면 누나 안 보이면 내가 이거 해줄게. 기다려봐.
음,
어디 있나요?
맛있다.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어, 뭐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야!
기다려보라고. 이거 해줄 테니까.
이거 모션 캡처 하나 쓴다?
아, 진짜.
카메라.
어, 어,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어, 어디 있나요?
이게 이름 뭐였지?
몇 살인가요? 어, 뭔 소리야? 어, 몇 살인가요?
어, 컵 들었다, 컵 들었다.
몇 살인가요? 되게 친환경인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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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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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안 열려?
<laughs> 아니요, 혼, 혼자 들어놓고.
뭐, 뭐야? 아니,
아, 아 제가 실수로 그 열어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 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어, 삐삐삐 거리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있다.
어, 어, 눈 모양 보인다. 눈 모양 보였어요. 이게 그거 아닌가? Ghost writing? Orb인가?
고스트, 그게 오브.
오브 오브.
오브. 아, 진짜 나는 이해가 안 가네. 귀신 있는 집에 왜 굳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궁금하잖아요. 그, 그 혹시 그거 있는 사람 저 블루 라이트.
나 있어요.
아, 바꿀래요? 줄래요?
네?
아니면 댕님 혼자 갔다 오실래요?
아니요?
아니면 같이 가실래요?
아, 네, 같이, 가자, 같이 갈게요.
오케이, 고 앞장 서주세요.
아, 앞장이요?
네.
앞장은 일단 울프사님이 마, 맞장할게요, 차라리.
앞장 안 서시면 맞장. <laughs> 가시, 가시죠. 들어가세요.
아,
호떡아, 물, 물 부탁해.
어, 어, 야, 야, 왜?
<laughs>
<laughs> 아니.
아, 댕, 야, 댕 죽겠다, 댕 죽겠다. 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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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
<laughs> 편함장 개웃기네.
네,
<laughs>
댕님?
댕 누나 운다.
댕님?
진짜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알았어, 나 먼저 갈게. 나, 나 먼저 갈게. 진짜 나 먼저 갈게.
<laughs>
따라와, 나 먼저 갈게. 안 할게, 안 할게. 자, 자 안에 방부터 끄고 올게. 댕님, 뭐, 여- 여기까지 들어왔잖아. 왜 못 믿어? 들어와요.
진짜 호떡이 싫어.
아니, 문 닫은 건 내가 아닌데 왜 내가 싫 거야? 마지막에 했던 거는 우편함님이었는데 왜 나한테
맞아?
아니요.
우편함님 나와요.
나 아니, 나 아니에요.
편함님 형이 형이 했잖아. 씨, 왜 나, 왜 나한테 억까하는데.
호, 호떡님이 그랬어요.
뭐 인가.
아니, 아, 진짜, 진짜 하지 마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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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저, 저도, 저도 여기, 저도 여기 있었잖아요.
난 뒤에 있었다. 봐, 봤지?
어, 어, 어. 내가?
<laughs> 댕님이 봐.
저, 저 뭐 하는 거야, 저거. 야, 뭐해.
어이, 매니저, 월급 상, 월급 인상이다.
잠깐만, 형 ghost writing 던진 거 어딨어?
어, 어디 있나요?
몰라, 저 왼쪽으로 왔어.
어디 있나요?
누나 여기 불 한 번만 비춰줄 수 있어?
어디 있나요? 어?
Ghost writing 그거 책 좀 보게. 어디 있는지 지금 찾아봐봐.
여러분, 지금 디코 마이크 좀 껐- 껐거든요?
그거 한번 비춰볼래?
재밌는 거 한번 해볼게.
잘 봐.
그 책 한 번만 비춰봐봐. 누나 그림자로 가리면 안 되고.
여기서 되겠다. 헤이.
미치고 있어.
어, 대답해. 아, 아, 야, 저거는 우리 우리 아야 저거 그거 그분이 한 거야.
우편아님. 우편아님.
예?
우편아님.
Writing이 써져는 있는.
네네네네.
일단 나와봐 누나.
하지 말라 그랬죠?
나 없는, 나, 나 집 안에 딴 데 있는데?
나와봐 누나. 도트 프로젝터 없애고 ghost orb 있고 ghost writing 있고 서늘함 없애면은 Mare밖에 없거든.
응.
메어요?
네, Mare.
오케이, 오케이. 메어 체크했어.
매어.
아이 Mare.
가요? 가요?
매어는, 매어는 영어로 스파이시.
어.
아, 점점 도둑질이 되는 것 같은데.
어, 타해인데? 아니, 나 마지막에 나왔던 사람이 타해였어.
뭐야?
근데 아니라 그래가지고. 아, 타해네.
뻥치지 마요.
진짠데?
우리 이번에 세 번째 거 할까요? 좀
아, 아, 네네네. 한번, 이게 한번 쭉쭉쭉 가보죠.
준비됐나요?
아니요.
네, 네, 선생님.
아, 안 됐어요.
안 됐어요. <laughs> 어? 이 건물에서 사람이 죽었던 적이 있대요.
에?
오늘 러버댕 누나가 죽을 거예요.
뭔 소리야?
어? 댕님 좋겠다 이번 판엔.
네?
이번엔 주파수 우리 다 같이 있어도 마-, 대답해준대요.
아, 그니까요.
어, 도널드 마틴.
어, 어, 도날드 마운틴.
이엠에프 탐지기로 주변에 있는 유령을 탐지하시고, 그 다음에 십자가로 유령 공격을 막고, 마이크로폰으로 유령의 소리를 탐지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로폰이 이제 사운드 탐지기잖아, 그지?
네. 어, 여기 막 소리가 진짜 무섭다. 나 일부러 방송할 때 좀 소리 키웠거든요? 어?
어? 방금 뭐야?
어, 피아노 누가 쳤어?
너, 너 피아노 쳤다.
어디 있나요? 어! 어, 여기 있어!
오!
여기 있어!
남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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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다.
어, 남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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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다. 어디 있나요?
십삼 도?
I'm close라고 했어.
어?
I'm close.
어?
I'm close.
크로스? 뭐 가로질, 가로질러 있다고?
클, close 가까이 있다.
아, I'm close.
아,
어, 이거 엄청 올라갔는데 온도가 또? 뭐야?
어디 있나요? I'm here 이랬어.
여기 발자국이네. 여기 발자국 있다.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발자국 있다고? 찍, 찍어봐.
나 사진 게 없어.
I'm here 이랬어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만 반응해, 여기서.
어디 발자국이요?
여기 화장실 아니야?
어,
일로와! 이 층에도 와줄만데?
Writing 있다. 여기 발자국이야.
Writing 있어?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막 쓴다.
그 계단 올라와봐요.
Writing 있고 발자국 있고.
도널드 마틴?
네, 동안 잠시 우리 헤드셋을 바꾸는 거 어떤 거야?
어? 이 새끼 나한테 컵을 던져? 싸가지 없는 놈.
헉, 컵을요?
네, 컵을 저한테 던지는데요? 왜?
형, 그거 있어.
어? 뭐?
Ghost orb.
있어?
그, 그, 아, 이거, 이거, 아니, ghost orb인가? 이 점점 하는 게 뭐였지? 오브 맞지?
하늘 눈, 내, 눈 내리는 거 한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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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 올라가는 거.
어. 어.
그건 Mare밖에 안 나오는데요.
그럼 Mare밖에 안 남다. 이번이 진짜 Mare였네.
혹시 이거 다 투표했나? 메어로?
난 Mare 더 배야지.
네.
오케이.
정답.
정답.
그러니까
여기 이 층 있는 거, 여기는 그냥 좀 괜찮아.
크래프톤의 농장하우스 이게, 이게 빡세다고?
나 준비하시죠. 공급자입니다.
이상하다.
두 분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테라는. 네.
갈게요. 혼자 있는 사람. 음. 이번에 혼자 있는 사람이네요.
Lucky Valley. 오케이? Lucky Valley.
Lucky Valley, 오케이.
Lucky.
Let's go.
써?
오우, 야, 분위기가 미쳤다.
무슨 맵인데?
와, 오. 아, 야, 이거 뭐야? 와, 와, 분위기 진짜 미쳤다. 어, 깜짝이야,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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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긴 것 같은데.
지금 공격성 오 단계.
전화 울렸어.
응,
십이 도,
전화 울렸어.
들었어.
십오 도,
사진 찍었어요, 전화?
아, 아, 깜짝이야.
십일, 십. 일단 여기 사 도.
어, 방 문 뭐야?
제가 안, 안 건드림.
어, 사진 찍었어. 오케이, 나이스 상황 저기요. 댕님, 여기서 말하면 돼요.
이거 그거 그거 있나 그거 있나 봐보죠.
네?
손자국.
여기서 말하라고요?
손자국부터 확인해봐요.
아, 손자국?
천천히, 천천히.
어,
그 문 골고루 봐야 돼요.
네네.
하, 그냥 머리 아파 씨.
조금만 뒤에서 보면 더 좋아. 응.
이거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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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혼자 다쳤어요.
들어와요.
네?
이제 우리 둘뿐이에요. 유후.
어우야.
마, 맞아요?
죄송해요.
아까 나보고 뽀뽀 뭐라고 하더니 본인이 노리고 있었구만.
흠흠. 러버댕 선배는 못 참지. 오! 귀신! 헌팅 타임!
헌팅 아니야, 이벤트다 이거.
오! 귀신! 헌팅 타임!
헌팅 아니야, 이벤트다 이거. 이벤트.
댕님, 어, 어, 댕님 기, 소리 지르는 것 같은데? 댕, 댕님? 야, 우냐? 어, 귀신 지나갔다, 나, 내 앞에. Hi. 어, 문 닫힌다, 문 닫힌다, 문 닫힌다.
한다고 도망가는
사진 찍어야지.
어, 이제?
어.
아, 오케이. 그러면은 저거 도트 프로젝트 있다는 거고.
어?
어, 어, 이상한 소리 나.
Killing time, killing time.
이상한 소리 나.
Killing, killing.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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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이벤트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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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벤트.
이벤트야? 킬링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헌팅은 요 문이 닫혀. 이렇게 못 나가게.
아.
음.
Hey, hey, ghost. 나랑 데이트 할래?
그, 아, 저 이거 해볼게요.
어, 야, 이엠에프 오 단계, 이엠에프 오 단계, 오 단계, 오 단계, 오 단계.
오 단계? 오 단계요?
Yes! 뜻밖의 수학.
라이주네, 라이주.
음. 오케이, 오케이. 어,
라이주다.
라이즈밖에 없어요, 그러면.
왜?
라이주밖에 없어.
피카츄는 없어?
도, 도트 프로젝트.
어. 문을 왜 닫아?
어?
뭐 킬링 타임도 아니고 네가 왜 닫아? 네가 귀신이야 뭐야 이.
형이 죽었으면 좋았었어.
내
<laughs>
아,
형이 죽었으면 좋겠어. 라이조 체크할게.
얍.
아,
어떤데? 내가 희생해서 이만큼을 찾았다. 어떤데?
어, 맞아요? 라이저? 오, 맞네.
수고했어.
우와.
세 명이,
나 가볼게. 안녕.
어, 떡이 수고했어.
세 명이 싸우면 돼요.
음.
어,
그럼 이거 중급으로 하고 끝내죠?
어,
일단 댕님 십,
이거
우와,
십맵이에요.
우와,
오,
우와, 오.
참고로 여기
오 점 일 도, 오 도, 차 앞에 요 구석에
어 그러면은 일단 거기에 지금 귀신이 있단 건데.
사 도. 여기 이 바깥 셔터 쪽 바리케인까지 사 도까지 떨어진다. 이 차 앞에 삼 도, 사, 도.
일단 이 이엠에프는 반응이 없거든요.
지하 말고 일 층 차고가 제일 의심되는데? 온도 떨어진 거 보면.
그러니까 거기가 제일 활동이 많은 것 같은데.
응.
일단 이엠에프로는 반응이 없거든요.
소금 한번 뿌려봐야 되겠는데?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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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누가 나왔어.
어?
내 앞에 있다.
어?
못 찍었어.
어디 어디?
어? 근데 차고 앞에가 제일 낫네.
음,
얘, 얘 차고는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일단 차고에 하나 뿌리고
어? 맞네. 여기 삼 도다. 다시 삼 도 했다. 차고. 여기 소금 한번 뿌려보자. 차고 쪽에.
일단 입구에 하나 뿌렸거든요. 이거 왔다 갔다 하면 찍힐 것 같은데.
아, 뿌렸어요?
예, 입, 입구에 하나 일단 하나만 뿌렸어요.
들어오지 마요.
근데 우리 손자국 본 사람 있어?
어디 있나요? 몇 살인가요?
아니요, 아직 못 봤어요.
몇 살인가요? 몇 살인가요? 몇 살인가요? 오?
어?
어,
킬링 타임. 아, 킬링 타임이다.
어,
문 닫혔다.
아,
아, 킬링 타임이다. 아이고, 댕님 가버리셨네.
아,
이엠에프 삼 단계.
근데 댕님이 죽었는데도 발자국이 안 찍힌 거 보니까 팬텀인가?
뛰어오던데?
아직 이거 차고 안에 있어요.
어! 밟았다, 밟았다, 밟았다. 팬텀 아니다.
이, 이거 사진 사진. 사, 사진 찍었어요, 발자국.
우편함님, 내가 바로 우편함님 뒤에 있어요.
요 요괴는
성자와 성부 성령 이름으로 악교 불러와라.
안 물러가.
띵. 물러줘요. 한 판만 물러주라.
벤시.
싫어.
에이, 요즘 젊은 애들 정말. 임마 이름 뭐예요?
얘 이름이요?
네.
베티. 베티 윌슨.
Hey, Betty Wilson. Betty Wilson.
오! 오!
올라 급급히 올라간다. 십 단계.
야, 십자가! 텀, come on.
이거 말 걸면 눈 돌아가는 애 있거든요. 요괴, 요괴였나?
어.
네.
배티 윌슨. 야, 어떻게, 어떻게 부르자마자 바로 반응하냐?
이거
어? 모션 캡처. 김치. 아니야. 어? 모션 캡처. 김치. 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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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럽딩님이죠? 어? 어? 왔다, 왔다, 왔다.
시작됐다. 아닌가?
계속 반응하는데.
오.
십자가. 십자가 했는데? 어, 됐다.
이거 눈
Give us a sign. 온다!
어, 화났다.
Come on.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화났다.
십 단계.
눈 돌아갔다. 눈 돌아갔다.
정한쇼, 정한쇼, 정한쇼. 어, 물, 물셨거든요?
어.
이벤트 깨졌어, 혹시?
아니요, 안 깨졌어요.
어? 정한쇼 태웠는데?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눈 돌아간 거, 잠깐 눈 돌아간 거라서 이거 안 먹힌 것 같은데.
향초 한번 더 해볼까? 마지막 코인으로.
두 개 있잖아요. 하트보.
자, 한번 더 갔다 올게요. 베티 윌슨. Where are you? Where are you doing? 성자와 성부와 성령의 이름으로. <laughs>
사실 제일 반응 쉽게 끌어오는 건 욕이긴 해요.
베티 윌슨? Hey, fuck off, Betty Wilson. Hello, bitch. Hey, what's up? 어, 아, 향초 썼어. 아, 씨, 썼어. 아잉. 향초 쓰면, 향초 쓰면 안 되는데 망했네요.
하나 남았어요. 드릴게요.
어, 매니저. 어, 차 온다. 헤헤. 반응해준거나, 윌, 윌슨. 헤, 날 기다렸냐고. 오이, 오이.
예.
어, 불 누가 켰어? 땡님이구나. <laughs> 어, 어, 헌팅 타임. 빨간색이다. 빨간불.
이벤트, 이벤트.
문 열려.
또 이벤트였어? 아니, 이거 킬링 타임이랑 왜 이렇게 헷갈리게 해놨냐, 애들이.
네.
예, 근데
문 닫히고 불 꺼, 불 깜빡깜빡거리고.
문은 안 닫혔어요.
맞아? 이거 끝났는데.
어, 문 가지고 누, 누르고 있었어.
어, 정향초 다 쓰고 왔어.
그러면은 가죠.
오케이. 맞나? 여기?
예, 요괴가 제일 유력하긴 해요 지금.
야, 야, 혹시 이거에 대해서 자기가 어? 반박할 게 있다, 고수. 요게가 아닐 것 같다가 막 아닐 것 같아, 고수.
고사하실 분?
나 이거 몰루.
<laughs> 뭘로?
어, 나 나중에 또 찍 끝나고 나서 벤, 아, 벤시가 벤시라 했잖아요 하면 안 돼?
어, 잠깐만. 아, 아까 노래 들렸다 했죠?
예. 예, 따르르르르 이러면서 노래 불렀어.
벤시가 노래를 부르거든요.
아, 맞아?
예, 그 설명에.
이거 진짜 벤시 아니면은 요겐 요겐데, 그죠? 타인 아닐 것 같지 않아?
나는 밴시가 떠있지.
댕님은 밴시.
네.
그러면 이거 어차피 반반 나눠서 하면 돼. 맞죠? 상관없잖아. 만장일치일
음.
그쵸.
필요는 없잖아.
그럼 제가 밴시 할게요.
예.
형은 요게 가볼게. 아, 여기 아니다.
왜냐면 어.
형, 형도 밴시 갈래. 왜냐면 공격성은 강했는데 그게 아다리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노래를 불렀다는 게 밴시, 밴시를 갈 확률도 있어서.
응.
응.
정 정신력이 많이 낮아가지고 애가 싸움 걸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도 밴시로 가볼게.
그럼 다 골랐습니까?
갑시다.
네.
오케이, 밴시. 요게도 요게일 가능성도 있긴 한데 밴시로 가자고.
아, 이거는
가보자.
가보자. 뭐, 어, 나이스 나이스.
역시, 밴시.
박수 박수. 우와.
오케이, 나이스.
어떤데?
어, 좋은데.
아, 자, 우리 여기서 이제 그거 끝내자.
좋죠.
끝.
예.